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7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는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31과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하는 생활입니다. 오늘 여기 우리가 말씀 읽으면서 같이 봤지만 내 안에 거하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계속 그런 말씀들이 있거든요. 우리가 가장 신앙생활은 뭐겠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거죠. 그죠? 그때 우리가 알지 못하던 이런 참 기쁨, 또 어떤 우리 살아가는 여러 가지 비결 이런 것들을 이제 알게 되는데요. 이제 성령의 인도하심이 무엇인지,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축복이 뭔지 이런 것들을, 은혜가 뭔지 뭐 이런 것들을 알게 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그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고 또 열매도 맺어지게 되고 또 말씀도 성취되어지는 비밀도 있고 이런 기도 응답의 비밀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첫 번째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예요. 어떤 관계냐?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제 15장 1절에 보니까 나는 예수님이죠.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하나님은 농부시고 우리는 가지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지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그죠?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열매는 어디서 맺느냐? 가지에서 맺는 거잖아요. 붙어 있기만 하면 되죠. 그러면 그 예수님이 왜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그러냐? 그 예수님의 위치가 어디냐? 그죠? 관계와 예수님의 위치. 빌립보서 그 2장 6절 또 9절에서 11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고요. 그리고 그 예수 이름에 하늘에 있는 자나 땅 아래에 있는 자 모든 것이 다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시란 얘기죠. 그리고 그분은 사도행전 7장 55절에 스데반이 죽을 때에 눈을 열어서 보니까 그 하나님 보좌 우편에, 하나님 우편에 서 계셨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지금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분 그 이름 앞에 만물이 복종케 되는 그분이 보좌 우편에 계시고 지금 어디 계시느냐? 내 안에 계시다고요. 우리와의 관계죠. 그죠? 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그리스도이신 그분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다. 이거는 변경이 불가해요. 우리 안에 한번 들어오시면 영원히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어떻게 사느냐? 예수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죠? 이걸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거하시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태복음 18장 18절 20절에 보면 이 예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그 자리에 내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그죠? 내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그 자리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는다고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누가복음 24장 15절 16절에 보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엠마오로 가는 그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동행하신 것처럼 지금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누구시냐? 하나님이시고 그리스도이신 그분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우리는 그걸 믿는 믿음으로 어떻게 누리냐? 믿음을 누리고요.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할 수 있겠습니까? 함께 하시는 주님과 인격적으로 만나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우리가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어떻게는 믿음이에요. 그죠? 행위가 아니라 지금 세상 끝날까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하시는 그 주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요. 그죠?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자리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지금 함께 하신다고요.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사실 실제로. 그죠? 그리고 그 우리 안에 계신 주님과 대화한다고, 기도한다고요. 마가복음 1장 35절에 새벽 미명에 기도하셨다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 32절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는데 감옥 안에서 그죠? 기도하고 찬송했는데 막 지진이 일어나면서 옥문이 열리고 그죠? 간수가 구원받고 간수와 그 집이 구원받는 이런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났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든지 어느 환경에 있든지 어디 있든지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그분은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지금 동행하고 계시다. 그러니까 이 사실을 그죠? 우리가 실제로 믿고 그것을 내가 사실화하는 것이, 누리는 것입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형편에 있든지 우리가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도행전 에베소서 6장 18절에 무시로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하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실 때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에 가나 혼인집에서 예수님이 잠깐이지만 주인이 됐을 때에 그 창조의 역사가 일어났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문제, 사건이 있을 때 주인이 그죠? 주인한테 물어보면 되잖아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 주인의 뜻이 뭔지, 주인의 계획이 뭔지 이걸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 주인의 뜻을 따라서 주인이 행하실 텐데 주인이 부족하다면 우리가 보태줘야 되는데 주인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주의 뜻을 알고 주의 계획을 안다면 우리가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몸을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드려야 되는 거죠. 그죠? 로마서 12장 1절에서 우리가 정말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이 주인 되고 주님의 뜻을 따라 주의 계획을 따라 우리의 삶이 이어진다면 우리의 모든 것은 다 예배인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형식을 갖춰서 이렇게 앉아서 예배드리는 것도 예배지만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순간이 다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하는 그 시간들이 영적 예배, 산 제사라니까요. 우리의 몸 자체가 거룩한 제사를 드리는, 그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가 내가 지금 어디 있느냐가 중요해요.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감옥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다고. 내 지금 현 주소가 어디냐. 그죠? 이 영적인 사실을 우리가 날마다 확인하는 거죠. 그리고 내가 지금 어떻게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요한복음 15장 5절에 말씀한 것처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우리가 어디 있느냐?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라니까. 우리는 가지예요. 그죠? 그래서 열매는 어디에서 맺느냐? 가지에서 맺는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와지는 결과는 뭡니까? 이렇게 주님 안에 거하면 와지는 결과는 당연히 열매가 맺겠죠. 그죠? 포도나무 열매를 맺겠죠. 포도나무 가지에 붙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 말이 뭐 내가 하나님 붙어있다는 말은 뭡니까? 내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다는 말은 기도가 되어진다고요. 와지는 결과는, 그죠? 연합해야 되는 거, 함께 있는 비밀을 누리는 것이 기도이고 믿음의 결과는, 와지는 결과는 기도이기 때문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리스도의 언약이 내 안에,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와지는 결과는 뭡니까? 과실을 맺게 되고 내 아버지께서 그죠? 영광을 받으실 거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영광은 누가 받습니까? 농부가 받는 거죠. 그죠? 농부가 그죠? 때마다 비도 주고 햇빛도 주고, 그죠? 비료도 주고 이렇게 하시면서 키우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주의 영광이 나타난다 그랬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15장 8절에 보니까 내 제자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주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는 비밀이 있죠.
그리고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하겠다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서로 사랑하게 되는. 이거는 와진 결과예요. 되어지는 거예요. 그죠? 되어지는 결과예요. 우리 보고 이렇게 하라가 아니라 이건 와지는 결과, 열매들로 나타나지는 것이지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생활의 비밀이 뭐겠습니까? 사실은 우리가 늘 은혜 받잖아요. 그죠? 늘 우리가 은혜 받는데 이 은혜 받는 것이 내 현실에 연결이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우리 현장에 이게 연결이 안 되니까 이게 지속이 안 되는 거죠. 여기에 우리가 같이 다시 말하면 우리의 은혜 받은 것들이 내 삶에 이 은혜가 열매로 나타나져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잖아요. 은혜 받았는데 삶으로 돌아가면 또 안 되고. 그래서 왜 은혜가 이렇게 연결이 안 되겠습니까? 우리의 현 주소는 여기가 아니라니까. 자꾸 우리가 육신에게 져서 육신에 매여 살, 우리의 현 주소는 내가 어떤 현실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그죠? 빌립보서 4장 13절입니다. 내가 지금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이걸 누리는 사실적인 믿음과 기도죠. 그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여러 가지 형편을 따라서 기도하게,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시는 그 어떤 은혜의 방편일 수는 있지만은 그 여러 가지 형편은 결국은 우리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이 시간에도 우리가 지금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우리 주님의 능력 안에 있음을 누리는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누리는 집중의 시간을 갖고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 또 김동원 목사님, 또 우리 7천 전문 사역을 두고 같이 기도해 주시고요. 또 해외에 계시는 우리 많은 분들과 또 우리 렘넌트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그 다락방 전도운동가 요가수 목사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자유롭게 하시겠습니다.